안녕하세요. 2025년 3월 30일자 Stock Chart Analysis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애플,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알파벳, Broadcom, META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그러면 애플 차트를 보실까요? 애플 차트고요. 지난주 여기까지 진행이 됐었죠. 지난주에 살짝 오르기는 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downtrend line을 한참 못 미친 상황에서 진행이 됐었고, 그래서 올라가도 219.71, 220.20 요거 이 저항선을 넘기기가 쉽지 않아 보인다. 그리고 빠지게 되면 이 parallel 채널 아래쪽 그리고 206.59까지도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월요일에 갭상승하면서 도지 만들었죠. 그리고 이 downtrend line을 벗어나지 못하나 싶었는데 오히려 화요일에는 이 downtrend line을 지지선 삼아서 220.202랑 같이 더블 지지를 받아서 상승을 했고, 그리고 나서 화수까지는 그 range를 벗어나지 못하면서 오르락 내리락 하는 상황이었고, 그리고 나서 금요일 날에 빠졌습니다. 오늘 설명드릴 다른 주식들을 보시면 알겠지만 애플은 선방한 편이죠. 다른 주식들은 대부분 그 3월 중순에 있는 저점까지 거의 달았거나 아니면은 거기를 향해서 내려가거나 더 밑으로 내려가거나 하는 주식들이 많았습니다. 그것도 금요일 하루 동안만 그렇게 되는 주식들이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애플은 선방을 했다고 봐야죠. 오히려 이 downtrend line 두 개 사이에서 여기 214.62 여기서도 지지를 받을 수가 있을 정도고, 뭐 다시 올라가게 되면은 이 downtrend line 두 개 사이에서 이렇게 움직이면서 뭐 하락을 하더라도 완만한 하락을 보이는 정도로 갈 것 같은 분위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난주 금요일에 종가 레벨이랑 거의 비슷한 정도로만 떨어졌다는 것은 선방을 한 걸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애플은 다른 주식들이 다시 상승 무드로 전환이 됐을 때도 또 같이 묻어서 상승이 되면서 3월달, 2월달 레벨 그 고점까지 충분히 갈 수 있는 상황. 그리고 이 parallel 채널에 내려와서 다시 올라가고 다시 내려와서 지지받고 다시 올라가고 뭐 이런 분위기를 계속 이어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애플은 상대적으로 선방했다. 이 정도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다음은 엔비디아죠. 엔비디아.
자, 엔비디아도 마찬가지 downtrend line 있죠. Downtrend line 있는 것 치고는 이것도 선방을 했습니다. 지난주 여기까지 진행이 됐었죠. 그래서 이 두 개의 downtrend line 사이에서 이걸 뚫을 수 있을 것이냐, 아니면 다시 밀려 내려와서 여기까지 내려올 것이냐를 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갭상승하면서 월요일에 그냥 훅 치고 올라가 버렸죠. 그래서 이 123.10 라인을 위협을 하다가 화요일날 도지 만들고 수요일날 훅 빠져서 내려왔죠. 그래서 113.22까지 밀려서 그 전주 금요일 레벨을 훨씬 못 미치는 정도까지 내려왔고, 그리고 나서 113.22가 다시 저항선으로 작용을 해서 그리고 이 downtrend line도 저항선으로 같이 작용을 해서 밀려서 내려오는 도지 만들었고, 금요일에는 더 빠져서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이 3월 11일 저점까지는 다다르지 않았지만 106.94, 그러니까 3월 10일, 3월 11일의 지지선에 해당되는 106.94까지 내려올 가능성이 굉장히 농후해졌다. 그래서 더 밀려서 내려오고, 사실은 이 지지선이 106.94 다음에 101.52가 있고, 그 다음에 97.40 뭐 이렇게까지 갈 수 있죠. 하지만 그렇게까지 가기에는 아직은 좀 그래도 그렇게 심한 모멘텀의 하락 모멘텀이 보이지는 않는 상황이죠. 그래서 뭐 여기에다가도 하나 더 이렇게 해주면, 여기에는 이제 새로운 저점, 형성한 새로운 저점이 이렇게 있고, 그래서 이 저점에서 또 그래서 106.94, 104.71, 101.52 이렇게 세 개의 지지선이 존재를 한다는 거. 그리고 뭐 다시 상승을 한다고 하면 이 downtrend line을 지지선 삼아서 올라가겠죠. 그렇게 되면은 113.22를 먼저 뚫어야 되고, 113.2 저항을 뚫고 올라가면 다시 118.04까지도 갈 수 있는 여력은 있다. 하지만 지금 현재 상태로서는 장이 무거워 보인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엔비디아는 선방했다 정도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다음 마이크로소프트죠. 마이크로소프트. 네, 마이크로소프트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난주에 금요일에, 전주 금요일에 훅 치고 올라갔지만 뭐 목요일 레벨을 못 벗어났죠. 목요일의 고점을. 그리고 나서 갭상승해서 올라갔지만 이 올라가는 trend line 별거 아닌 것 같아 보였지만 그래도 강한 이거는 지금 이 trend line이죠. Low high reference 아니죠. 그런데 여기서 저항선으로 작용했을 뿐. 여기에 이 trend line이 중요한 게 여기까지 걸쳐서 이 지지를 받고 올라간 굉장히 중요한 trend line이죠. 그래서 그런 중요한 trend line에 저항을 받으면서 월요일, 화요일에 밀려서 내려왔고 수요일에 훅 빠졌고 엔비디아도 마찬가지였죠. 그래서 금요일날 도지 만들고, 목요일날 도지 만들고 금요일날에 더 훅 빠져서 내려와서 3월 11일 라인 여기까지 얘는 다 씁니다. 그러니까 얘는 못 버텼다는 얘기죠. 버티지 못하고 굉장히 강한 지지선까지 닿았는데 과연 이 지지선이 끝이냐, 그래서 여기서 지지받고 올라갈 것이냐, 쉬워 보이지 않습니다. 더 밀릴 가능성이 좀 더 있어 보이죠. 그래서 그렇게 밀리게 되면 뭐 그 다음에 더 강한 366.78 남아있죠. 그래서 366.78까지는 적어도 밀렸다가 여기서 다시 올라갈 것인지 내려갈 것인지를 고민을 하게 되는 그런 정도로 다음 주장은 펼쳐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이 하락 모멘텀이 계속 유지가 되고 이 downtrend line을 따라서 이렇게 더 내려가서 366.78에 닿을 때쯤에는 수요일, 목요일, 4월 21일이죠. 예, 그래서 3월 30일, 4월 되면서 더 쭉쭉 빠져서 내려가서 366.78까지는 다다르고 여기서 지지를 받을지 아니면 내려갈지 고민할 것 같다 정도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그렇게 정리하겠습니다. 다음은 아마존이죠. 아마존. 자, 아마존도 요 downtrend line에 걸쳐서 지난주 금요일에 돼서 여기를 이걸 뚫을 수 위로 올라갈 것이냐, 위로 올라가도 199.84에서 저항을 받을 것 같다. 그래서 더 내려오게 되면 189.77 강하다. 그래서 이 좁은 레인지에서 움직일 것 같다 정도로 말씀을 드렸었는데 월요일 갭 상승이 굉장히 컸죠. 그리고 나서 199.84를 저항선으로 봤는데 얘를 오히려 지지선으로 만들어서 여기서 시작을 해가지고 월요일, 화요일 날 고점 다시 만들고 로컬 고점이죠. 만들고 수요일 빠지고 목요일 도지, 금요일 빠졌습니다. 뭐 마이크로소프트랑 큰 차이가 없죠. 그리고 이 밑에 뭐 3월 11일, 10, 11일 이때의 저점까지 밀려 내려왔다는 거. 물론 3월 18일에 더 저점이 있긴 했습니다. 아마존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더 밀려서 내려와서 191.70 여기까지는 닿았죠. 그래서 더 밀려 내려오지는 않았는데 189.77 뭐 금방 깨질 것 같고요. 요거 따라서 내려가게 되면 183.36, 180.25 다 있습니다. 뭐 얘도 만만치 않은 지지선들이죠. 그래서 이 밑에서 그 위에서 이렇게 아래로 내려가는 downtrend line도 존재를 하고, 뭐 여기서 말씀드린 이 트렌드 라인과 이 트렌드 라인의 사이에서 이렇게 지지받고 올라간 모양새, 여기까지 닿지는 않았지만 다시 밀려 내려왔으면 여기 있는 이 트렌드 라인, 이 트렌드 라인 두 개 사이에서 이렇게 계속 움직이면서 서서히 완만하게 내려가는 그런 모양새를 보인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뭐 트렌드 라인 하나 더 그려주면 이 정도?
이 정도도 가능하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래서 아마존은 조금 더 하락 모멘텀이 있고 과연 191.70에서 지지를 받을 것인지 굉장히 어렵다고 보긴 하지만 이 부분을 일단은 주목해서 보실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마존은 이 정도로 정리하겠습니다. 다음 알파벳이죠. 알파벳. 알파벳은 그 3월 11일은커녕 3월 11일이 이미 3월 17일, 3월 18일에도 깨졌죠. 그리고 나서 금요일에 요 down 그 parallel 채널을 따라서 이렇게 내려가는 모양새인가 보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다시 밀려 내려가겠구나 했는데 오히려 갭상승하고 올라갔죠. 그래서 165.80 위에서 시작을 해서 지지받고 여기서 이중 지지받았죠. 여기 있는 trend line하고 이 레벨하고. 그래서 올라가서 화요일에 고점을 만들어서 이 down trend line까지는 미치지 못했죠. 얘가 이렇게 되면은 얘를 살짝 이렇게 만들어 보면 왜 여기에서 저항을 받았는지가 확연히 드러나죠. 그래서 여기 있는 걸 이렇게까지 확장을 해서 down trend line을 새로 그렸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그래서 여기서 저항받고 이 down trend line에서 저항받고 수, 목, 금이 그냥 한 번에 쭉 밀렸습니다. 그래서 수요일, 금요일은 밀려도 목요일은 도지를 만들거나 좀 버티는 모양새가 앞서 있는 그 주식들에 있었다면 알파벳은 그냥 수, 목, 금 그냥 free fall을 해버렸죠. 그래서 그 전 저점도 뚫고 내려가서 아예 저기 멀리 있는 이 전고점, 여기 있는 굉장히 강한 지지선까지 닿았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 지지선이면 다시 반등할 여지가 있을 것도 같은데, 그래도 이 down trend line에 이 상한선에 걸리죠. 그래서 더 떨어질 가능성이 좀 더 있어 보인다. 이 parallel 채널 다시 안쪽으로 들어와서 안쪽에서 다시 바깥쪽으로 나가는 모양새 보이면서 여기서 저항을 받아서 다시 밀려 내려올 가능성이 있다 라고 봐야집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뭐 다른 것들이 있어서 안 그렸지만 여기 있는 이 전저점도 중요하겠죠. 그래서 얘도 파란색으로 하나 그려놓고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래서 내려올 때 다른 그 지지선들이 좀 더 많이 보인다. 그래서 이 down trend line도 지지선 작용할 수 있고 parallel 채널 있고 이렇게 여러 개의 지지선이 존재를 한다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알파벳에서 이 정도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다음은 브로드컴이죠. 브로드컴은 지난주 금요일에 이렇게 했고, 뭐 월요일에 갭 상승도 없었죠. 그리고 뭐 화요일에 급등도 없었고, 뭐 전혀 그런 모습이 없죠. 수요일에 빠질 땐 같이 빠지고, 목요일에 도지도 없었고, 금요일 날은 그래도 다른 주식보다는 덜 빠졌습니다. 다른 주식 같았으면 더 밑으로 내려와서 156.40까지 했는데 금요일 하루는 버텼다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168.37에서 지지를 받았다. 하지만 앞에 월화수목이 다른 주식들하고 확연히 다른 모습이죠. 그래서 뭐 로컬 고점을 다시 갱신을 했고, 여기에 있는 지지선들 하나하나 다시 확인을 해서 여기에 있는 지지선은 아마도 여기에 하나 더 그려줄게요. 이렇게 하나 더 그려서 뭐 여기까지 더 내려와서 여기까지는 일단은 내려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지지를 받고 올라갈지 아니면 더 밀릴지는 두고 봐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속도도 그렇게 천천히 내려오지 않아요. 월, 화, 수, 뭐 늦어도 수요일쯤에는 여기 터치할 것 같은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지금 여기 있던 레인지 뚫려서 또 새로운 레인지 뚫려서 더 레인지를 만들려나 했더니 여기서 올라가는 트렌드 라인이 굉장히 강해서 이 레인지가 shift한 게 아니라 요 레인지의 아래쪽은 트렌드 라인으로 대체 가능. 하지만 그 트렌드 라인 지지선도 뚫려서 훅 빠져서 내려온 상황. 그래서 168.37까지 밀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더 빠지겠죠? 그래서 뭐 여기 이거는 뭐 아무리 좋게 해석을 하려고 해도 상승의 분위기가 전혀 느껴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트렌드 라인이 깨졌기 때문이죠. 여기서 뭐 어떻게 다시 할 수가 없습니다. 여기서 그러면 이렇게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식의 움직임, 아, 이거 자석이 안 돼 있군요. 이렇게 있고 얘도 이렇게 해서, 아, 여기서 지지를 받은 게 다 이유가 있었네요. 그쵸? 여기서 이 밑에 있는 이 트렌드 라인에서 지지를 받았군요. 그래서 여기서 일단 168.37에서 더 지지를 받을 가능성도 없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내려오는 모양새가 너무 가파르기 때문에 여기서 지지받는다기보다는 더 밑으로 내려와서 157.44까지 밀려서 내려와서 여기서 지지를 받을 가능성. 하지만 거기서 지지받으면 더 이상 글로벌한 트렌드 라인 지지는 받을 수가 없죠. 그래서 여기에서 지지를 받을 것인지 안 받을 것인지 그 부분을 좀 집중해서 주의해서 보실 필요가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지지받으면 다시 185.16까지는 회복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 여기서 밀린다면 157.44 아니면 그 밑으로까지 더 밀려 내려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Broadcom은 이 정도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다음 마지막으로 META죠. META 보시면 META도 마찬가지 월요일 갭상승 굉장히 크게 올라가고 화요일에도 상승했지만 도지 만들고 수요일 빠지고 금요일 도지, 목요일 도지, 금요일에 더 내려와서 3월 18일 저점. 다른 애들은 그래도 3월 11일 저점이었는데 얘는 이미 3월 11일 저점을 깨 부셨기 때문에, 그래서 downtrend로 내려왔기 때문에 3월 18일 레벨까지 내려온, 약간 알파벳이랑 비슷한 느낌이죠. 네. 하지만 이 위에서 더 올라갔다가 내려온 것까지 치면은 이 하락폭은 굉장히 컸다. 그래서 일단은 그 전주 금요일의 종가보다는 밑으로 내려와서 위클리 봉상으로는 하락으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주 연속 하락이네요. 네, 만만치 않은 하락을 보여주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META는 더 빠질 확률이 있죠. 여기서 지지를 받고 올라간다고 해도 뭐 쉽지 않습니다. 뭐 여기서 이렇게 downtrend line 있지만 여기서 새로 이렇게 뭐 이렇게 그려줄 수도 있고, 그죠? 예. 그래서 얘보다는 이제는 얘로 가시는 게 나을 것 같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META는 이 정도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주 뭐 특별한 매크로 없었고 금요일에 굉장히 sentiment로 빠졌죠. PC 그런 것보다는 sentiment로 빠졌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주에 이제 3월 31일이 월요일이고 그 다음 주에 4월 1일, 2일 이렇게 되면서 관세 유예를 한 번 더 해도 문제. 왜냐면 관세 유예를 한 번 더 한다면 이제 관세 얘기를 해도 아무도 안 믿죠. 아, 다음 달 되면은 또 유예하겠구나. 그런 식의 그 정부가 시장의 신뢰를 잃었기 때문에 불확실성이 계속 존재하고 뭔가 발표를 해도 그거를 시장이 믿지를 못하는 그런 최악의 상황까지 도달했죠. 그래서 무슨 이야기, 좋은 이야기를 띄워도 이제 시장이 믿지 않고 오히려 정리를 하고 현금을 챙겨놓고 다른 투자처를 모색하는 이런 쪽 방향으로 지금 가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주식시장에는 악재일 수밖에 없고, 뭐 호재라고 여러 가지 그 립 서비스를 날린다고 해도 그게 씨알도 안 먹히는 상황까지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완전히 관세는 철회하고 fixed하고 이런 식의 정리된 발표가 나오기 전까지는 당분간 주식시장은 약세로 갈 확률이 좀 더 높아졌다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 주에 그 4월 첫 trading 주를 잘 넘기시고 리스크 관리 타이트하게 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 저는 다음 주 토요일에 선물 차트 분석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